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어떤 사람이 달려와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선하신 스승님, 제가 영원한 생명을 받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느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 너는 계명들을 알고 있지 않느냐? 살인해서는 안 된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거짓 증언을 해서는 안 된다. 횡령해서는 안 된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그가 예수님께 스승님, 그런 것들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며 이르셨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그러나 그는 이 말씀 때문에 울상이 되어 슬퍼하며 떠나갔다. 그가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주위를 둘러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재물을 많이 가진 자들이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에 놀랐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거듭 말씀하셨다. 얘들아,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참으로 어렵다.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러자 제자들이 더욱 놀라서 그러면 누가 구원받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바라보며 이르셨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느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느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 자신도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 가운데 한 분이실 수도 있겠습니다.
운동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어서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에게 맞는 운동을 하게 됩니다. 특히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할 때는 자기가 무리가 되지 않게 조금 쉽게만 하고 운동을 끝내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근육이 특별히 더 강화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정도에서 조금 더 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때 근육이 강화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절대 무리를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기가 힘든 한계점에서 조금 더 노력을 할 때, 조금 더 힘을 쓸 때 비로소 근육이 보다 더 강하게 형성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의 영성에도 이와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마지스 정신입니다. 라틴어로 보다, 더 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인데요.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하느님의 영광을 지향하면서 보다 더 혹은 조금 더 노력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별로 힘들지 않게 할 수 있는 정도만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하면서 나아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바로 방향성입니다. 하느님을 향한 또 하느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우리의 모든 지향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위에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예수 회원들을 보신다면 마지스 정신이 대단하시군요 라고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아마도 그 예수 회원이 굉장히 기뻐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길을 떠나시는 예수님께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하는 어떤 사람이 찾아옵니다. 저는 이 사람이 나름대로 굉장히 성실하고 또 열심히 사는 사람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하는 바람과 열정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그냥 대충 사는 사람이 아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려고 하는 마음가짐이 없었다면 굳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그렇게 질문할 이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계명들을 잘 지키면 된다는 취지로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러한 계명들은 자신이 이미 성실히 다 잘 지켰노라고 대답을 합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굉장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위에서 또 제 자신도 그렇고 아마도 여러분 자신도 계명을 지키기가 얼마나 쉽지 않은가라고 하는 것을 절감하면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잘했다라고 하는 바로 그 말씀에서 이제 한 차원 더 나아가서 그가 한 걸음 보다 더 조금 더 나아갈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초대를 하십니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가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가 갖고 있는 많은 재물이 오히려 하느님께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바람을 가로막고 있다고 보셨습니다. 분명 재물이 많다고 해서 그것 자체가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재물이 많을수록 마음이 하느님을 향해서 있기보다는 재물을 향해서 있기 쉬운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재물에 강한 집착을 갖고 있다면 아마도 걱정도 많고 누가 혹시 내 재물을 빼앗아 가지는 않을까 아마도 의심도 많이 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부자가 자신의 재물에 초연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는 예수님의 초대에 아주 기쁘게 기꺼이 응답하면서 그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예수님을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따라갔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재물과 영원한 생명의 갈림길에서 자신의 그 재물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울상이 되어서 돌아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과연 이 부자가 재물을 소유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재물이 이 부자를 소유하고 있는 것인가? 오늘 복음 말씀을 듣고 나는 재물이 많지 않으니까 나에게는 별로 그다지 해당 사항이 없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에게는 다양한 형태의 재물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집착하는, 내가 잃고 싶어 하지 않은 그 무언가가 우리에게는 적어도 한 가지씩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시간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젊음일 수도 있고, 지식일 수도 있고, 혹은 인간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에 집착하는 마음을 포기하지 않고서 우리는 하느님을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마음은 뒤죽박죽이 되어 있겠죠. 그러나 그럴 경우에는 딱 그만큼만 재물을, 내가 집착하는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 선에서 딱 그만큼만 하느님을 아마 따라갈 겁니다. 그 방해물들이 점점 자신을 휘어잡기 때문에 어느 순간 방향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이고 결단을 내려야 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느님께 나아가기 위해 우리에게는 자기 포기의 정신이 필요하지만 그것은 분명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느님께 나아가려고 노력을 할 때, 하느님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 어느 순간 은총의 힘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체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느님과 깊은 일치, 온전히 하느님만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한다면 이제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그 방해물들을, 내가 그 집착하고 있는 그 무언가를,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지 우리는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와 하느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그 방해물을 내가 치우지 않는 이상, 내가 집착하고 있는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워지지 않는 이상 우리는 온전히 하느님과 일치를 이룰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지스의 정신은 하느님을 향해서 그리고 그 방해물들을 조금씩 이겨내면서 자신의 삶을 개선하고 하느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 나가려고 마지스의 정신을 실천하려고 노력해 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을 따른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포기하는 것이 사실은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